자, 이재명 대표 지금 경선하고 있지 않습니까?
예.
경선 관련 소식을 한번 좀 들어봐야 되겠습니다. 세상에.
사람들이 많이 오셨어요. 정말 많이 오셨고 흥행이 안 된다고 자꾸 뭐 보수 쪽이나 국민의힘에서 뭐 이재명 후보의 일극체제니까 안 온다 이런 얘기를 하던데 다 뻥이고요. 엄청나게 많이 오셨고 사람들이 정말 많이 와서 인산인해를 이룰 정도로. 그리고 이제 다른 후보들 뭐 대부분 보면 이재명 후보를 지지하는 분들이 제일 많이 오셨어요. 대체로 보면 목소리 들어보면 그렇잖아요. 이름 연호할 때.
그렇죠.
근데 뭐 사실은 다른 분들 연설할 때도 그분들이 박수 많이 보내주시고 이재명 후보를 지지하셔도 막 이렇게 막 박수치고 막 이렇게 잘하세요.
그럼 예, 맞아요.
그리고 김경수 후보가 중간에 자기 이름 연호해달라니까 따라해요 또.
제가 지금 말하고 있으니까 제 얘기 좀 해주세요.
<laughs> 그렇지.
그랬지.
그러니까 이제 해주는 거야 또. 그러니까 그만큼 사람들이 이렇게 예, 예.
어, 어. 민주지지자들이 그래, 민주주의.
그러니까 경쟁을 하지만 국민의힘처럼 막 물어뜯기 하고 네거티브 이런 게 전혀 없어요.
아유, 걔는.